고난의 행군 때 가족 살린 건 엄마였다. 북한 시장경제의 비밀. 그녀들이 북한을 먹여 살렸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북한 경제를 움직이는 건 김정은이 아니었습니다. 바로 그녀들이었습니다. 1990년대 고난의 행군. 국가 배급 중단, 수백만 명 아사. 그때 시장을 만들고 가족을 살린 건 바로 여성들이었습니다. 평양 중심 상권의 주인은 여성 무역상. 가정의 경제 결정권도 여성에게. 남성은 국가 직장에 묶였지만 여성은 장마당에서 돈을 벌었습니다. 가사도우미 5만 명 시대. 현금으로 거래되는 가사노동. 고용하는 여성 vs 고용되는 여성. 새로운 계급 구조가 탄생했습니다. 사회주의 국가에서 태어난 자본주의. 그 중심에 북한 여성들이 있습니다. 국가가 주민을 버렸을 때 생존을 위해 시장을 만든 여성들이 의도치 않게 사회주의 체제 내부에 자본주의를 심었다는 역사적 아이러니입니다.